세계 최고의 투자자로 꼽히는 두 사람이 있죠. 이 두 사람에겐 아주 중요한 공통 원칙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단순한 원칙 하나가 이들의 어마어마한 성공은 물론이고 가장 뼈아픈 후회까지 만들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워런 버핏이 한 말이죠. 중요한 건 원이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그 원 안에 머무르는 것이다. 바로 이 능력의 범위, 이 개념이 수십 년을 관통하는 그들 투자 철학의 핵심 열쇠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천재의 단순한 원칙. 과연 워런 버핏과 그의 파트너 찰리 멍거를 이끌었던 이 능력의 범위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능력의 범위란 아주 간단히 말해서 내가 진짜 잘하는 분야, 남들보다 확실히 경쟁 우위가 있는 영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모든 걸 다 잘하는 만능 천재가 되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내가 진짜 전문가인 분야가 어디지? 이걸 정확히 알고 딱 그 안에서만 움직이는 거. 바로 이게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아는 지식의 양, 그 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어디까지 알고 어디부터 모르는지 그 경계를 아는 겁니다. 작더라도 경계가 명확한 원이 크기만 하고 경계가 흐릿한 원보다 훨씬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거죠.
두 번째 파트, 지식의 세 가지 영역입니다. 찰리 멍거는 이 개념을 더 구체적으로 만들었어요. 의사결정을 할 때 우리가 마주하는 지식을 세 가지 영역으로 아주 명쾌하게 나눴습니다.
멍거는 이걸 세 개의 상자로 설명했어요. 첫 번째는 in box, 내가 정말 깊이 이해하는 영역이죠. 두 번째는 아웃 박스, 이건 내가 모른다는 걸 스스로 아는 영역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진짜 중요한데 바로 위험지대. 여긴 내가 안다고 생각만 하는, 즉 착각하는 영역입니다. 이게 재밌는 게 그냥 지식을 분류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얼마나 잘 아는지 그 자기 인식을 보여주는 지도 같은 거예요.
자, 이 표를 보시면 훨씬 더 명확해져요. In box, 즉 내가 아는 건 과신을 조심해야 하고 아웃 박스, 모른다고 인정하는 건 사실 아무런 위험이 없어요. 가장 안전하죠. 진짜 문제는 바로 저기 위험지대입니다. 안다고 착각하는 영역. 바로 여기서 더닝크루거 효과라는 아주 위험한 인지적 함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더닝크루거 효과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특정 분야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자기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을 말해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내 능력의 범위를 살짝만 벗어나도 실제 실력은 뚝 떨어지는데 자신감은 그만큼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간극에서 큰 실수가 나오는 거죠. 능력의 범위 원칙은 바로 이 함정을 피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럼 이 원칙이 실제 투자에서는 어떻게 적용됐을까요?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시장에서 가장 뜨거웠던 기술주 섹터에 대해 이 원칙이 어떻게 철옹성 같은 역할을 했는지 한번 보시죠.
버핏과 멍거가 오랫동안 기술주를 피했던 이유는 명확했어요. 일단 사업 모델 자체가 너무 예측하기 어렵고 경쟁 우위, 즉 경제적 해자라는 게 있더라도 금방 사라지기 일쑤였죠. 노키아나 야후 같은 기업들을 생각해보세요. 순식간에 바뀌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기술 발전의 혜택이 회사 주주가 아니라 소비자한테만 돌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들의 투자 기준에 전혀 맞지 않았던 겁니다.
이 원칙이 얼마나 엄격했냐면요. 워런 버핏이 빌 게이츠랑 엄청나게 친한 친구 사이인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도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친구 회사고 누가 봐도 대단한 회사였지만 내가 그 기술을 완벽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이유 하나 때문이었어요. 그만큼 이들에게 이해라는 원칙은 개인적인 친분이나 시장 분위기보다 훨씬 더 위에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런 원칙 고수에는 엄청난 대가가 따랐습니다. 인내의 대가였죠. 2010년 이후 연평균 수익률을 한번 보세요. 버크셔 해서웨이보다 기술주 중심의 S&P 500이나 나스닥 100 지수가 훨씬 높습니다. 나스닥은 무려 5%나 더 높았어요. 어마어마한 기회비용을 지불한 셈이죠.
그렇게 수십 년을 버텨왔는데 2016년에 투자 업계 전체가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마치 평생 지켜온 원칙을 스스로 깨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바로 애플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아니, 수십 년 동안 기술주는 쳐다도 안 보던 버크셔 해서웨이가 왜 갑자기 그것도 수십억 달러를 애플에 투자했을까요? 도대체 뭐가 바뀐 걸까요? 혹시 그들의 핵심 원칙을 버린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원칙을 깬 게 아니었습니다. 관점을 바꾼 거였어요. 과거에는 애플을 그냥 하드웨어 주기로 실적이 널뛰기 하는 예측 불가능한 기술주로 봤습니다. 당연히 in-box 바깥에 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은 거예요. 아, 애플은 기술주가 아니라 코카콜라처럼 강력한 브랜드를 가진 소비재 기업이구나 라고요. 기술 자체는 몰라도 아이폰에 열광하는 소비자의 행동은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애플을 자신의 in-box 안으로 끌어들인 겁니다.
버핏이 본 애플의 경제적 해자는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첫째, 어마어마한 브랜드 충성도. 신제품이 나오면 밤새 줄을 서잖아요. 둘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꽉 묶여있는 생태계. 한번 아이폰을 쓰면 맥북, 애플워치로 넘어가기 쉽고 빠져나오긴 어렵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속해서 성장하는 고마진의 서비스 사업. 바로 이 점들을 간파한 겁니다.
이 수익 구조 변화를 보면 그 판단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알 수 있어요. 2018년만 해도 아이폰 매출 비중이 62%로 압도적이었죠. 그런데 2024년에는 아이폰 비중은 줄고 서비스 비중이 15%에서 25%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애플이 더 이상 아이폰 하나 대박 나야 먹고 사는 회사가 아니라 앱스토어나 애플뮤직처럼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플랫폼 기업으로 완전히 변했다는 증거인 거죠.
자, 마지막 파트입니다. 이 애플의 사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능력의 범위라는 게 한번 정해놓고 절대 바꾸면 안 되는 교리가 아니라 계속해서 학습하고 적응하면서 진화하는 살아있는 도구라는 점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의 실수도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버핏은 2020년에 애플 주식 일부를 판 게 아마도 실수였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죠. 아마존 투자를 놓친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지적인 정직함이야말로 이 원칙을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일 겁니다. 신중함 때문에 놓친 기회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버크셔가 애플 지분을 다시 줄이고 있어요. 왜일까요? 이제 애플이 너무 비싸졌다는 가치평가에 대한 우려도 있고 포트폴리오에서 한 종목 비중이 너무 커지는 걸 관리해야 할 필요도 있죠. 또 AI 같은 새로운 기술 리스크도 등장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원칙이 언제 들어갈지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언제 나와야 할지도 알려주는 양방향 신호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뭘까요? 첫째, 중요한 건 자존심이 아니라 지적인 정직함입니다. 모르는 건 모른다고 인정하는 용기죠. 둘째, 내가 진짜 남들보다 잘하는 확실한 우위가 있는 곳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 셋째, 내 능력의 범위는 고정된 게 아니라 계속 공부하면서 넓혀 나가야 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한계를 아는 것 자체가 엄청난 전략적 강점이 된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투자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삶의 모든 복잡한 문제에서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해주는 강력한 생각의 도구인 셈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의 범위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지금 그 경계선 안에 머물고 계신가요? 어쩌면 이 간단한 질문 하나가 여러분을 인생의 가장 큰 실수에서 구해주고 또 가장 큰 기회로 이끌어 줄지도 모릅니다.